그때 그렇게 했다고 했더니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예요. 너 미쳤냐?
음, 음, 음,
아이한테 왜 그런 얘기를 하냐? 그냥 저는 가윤이 아빠의 삶, 라이프 스타일을 좀 존중해주자라는 쪽이었고, 그렇게 해서 내가 행복하고 거기서도 괜찮겠다라는 판단이 전 그때 당시는 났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아이가 문제인데 아이가 서운해하지 않고 내가 사랑받지 않는다라는 그런 느낌을 안 주려면 내가 키워가면서 그 부분을 충분히 표현을 해주면 <laughs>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그 표현 방법이 현실적인 엄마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품어주고 이거보다 혼자 일어나서 혼자 좀 책임질 수 있고 그거에 의존하지 않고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뭐랄까 꼬꾸라지지 않는 그런 인생을 좀 살았으면
음, 음, 음.
세상에 나가서 강한
좋겠다.
그러니까요.
아이가 되기를
예, 예, 그런
예.
바라는 엄마의 마음이죠.
생각 때문에.
걱정이 많이 되니까, 만만치 않은
예.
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, 진짜.
세상이니까.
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한국은 엄마 혼자 이혼해서 아이 키우는 거 어렵습니다. 그 과정에서 엄마 Kim Ji-yeon 씨의 고군분투가 눈에 보이네요. 너무 많이 애쓰셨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최선을 다하셨어요. 너무 애쓰셨어요. Kim Ji-yeon 씨는 무관심한 엄마가 아니고요. 너무 잘 키우고 싶고 관심이 많은데 더 잘 키워야 되는데 내가 모르는 영역에 조금이라도 뭔가 말을 해서 오히려 방해가 되거나 잘못 조언을 주면 어떡하나라는 그 전전긍긍하는 게 그대로 드러나요. 잘 커야 되는데 하는 연연하는 마음이 그대로 보여요. 그래서 그렇게 막 당차고 그러지 않아요, 제가 보니까. 굉장히 여리고 어쩌면 상처도 잘 받으실 거예요. 그러나 거기에 엄마니까 꿋꿋하게 살아가야 되니까 무너질 수가 없는 거예요. 울 수도 없는 거고 아프다고 말할 수도 없는 거고 힘들다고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. 그 어깨가 얼마나 무거웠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 고군분투가 보여서 잘하셨습니다. 애쓰셨습니다. 네.
저는 선생님이 그렇게 그런 눈빛과 그런 말투로 말씀을 해주신 어른이신 거잖아요. 되게 낯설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위에 어른이 없다라고 해야 되나요?
음,
그래서 항상 뭔가 이렇게 어려운 일이 닥치거나 힘든 일이 닥쳐도 제가 항상 해결을 해줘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저는 누구한테 기대 본 적이 전혀 없거든요.
음,
근데 그렇게 선생님께서 딱 갑자기 훅 들어와 주시니까 제가 그냥 무방비 상태로 그냥 좀 이렇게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